본격 큐티 권장방송 허니.
큐티.
아, 네.
아, 반갑습니다.
아,
아,
성한산을 옮겼습니다.
환영합니다.
아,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음, 전성교회 청년 오준용입니다.
아,
아, 청년부에서 혹시 맡고 계신 직책이 있으신 것 같던데.
아, 저 신문부 어, 인터뷰 기자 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.
아, 요즘 불이 나게 좀 뛰어다니고 계신 것 같던데.
예, 제 섭외가 힘들어서 음, 연락 주세요.
뭐 요새 뭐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, 그러면은?
저는 그 취업한 지 얼마 안 돼서 네, 그 군산에 예, <laughs> 프라이버시를 이렇게 말해도 되는 겁니까?
아, 어떤 대로? 네. 군산. 뭐 힘들지는 않고.
<clears throat> 네.
아, 여기까지.
네, 여기까지. 혹시 우리 선이 보고 있을 수 있으니까.
아, 어, 너무 행복합니다.
아, 그렇죠. 요새 뭐 큐티는 잘 하고 있어요.
아, 큐티를 제가 이제 그 취업하기 전에 좀 열심히 했는데, 네.
네. 아,
아, 아무래도 몸도 피곤해지고 마음도 피곤해지다 보니까 요즘은 엄청 소홀해져가지고,
음, 아, 아무래도 좀 바쁘다 보니까 아침 일찍 가야 되고 또 돌아와서는 또 겨를이 없고 그러니까 그 가운데 현재 이렇게 그 시간을 잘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.
네, 네, 네,
네, 시간을. 그래서 약간 습관으로, 약간 루틴으로 잘 만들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
이번 달 그래도 큐티가 욥기였어요.
네,
욥기.
엽기
네,
사실 되게 어려운 본문이라 저,
내가 없나?
네,
저도 계속 큐티를 하면서 어제 한 말을 오늘 또 하고 어제 한 큐티가 오늘 큐티고 계속 같은 게 반복되는 느낌이더라고요.
아,
왜냐면 계속 이제 말싸움하는 부분이다
네,
음.
보니까.
네,
그래서 좀 근데 말싸움도 결국 똑같은 주제 가지고 계속 좀 싸우고 있지 않나 싶은 생각들이 있어서 약간 좀 어려운 큐티긴 했는데, 아, 그래도 좀 궁금하기는 합니다.
네,
아무튼 어떤 식으로 큐티를 했는지. 그러면 큐티 할 때 좀 힘든 부분이 어, 좀 아무래도 바쁘다 보면은 잘 되지 않는다.
네, 네, 네,
음. 그럼 그래도 큐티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어, 어느 시간대에 큐티를 하는 거예요?
네. 어, 퇴근하고 제가 이제 퇴근하면은 바로 독서실로 가는데 하면은 이제 거기서 하는데 제가 이제 책을 이제 거기다가 딱 비치를 해놔야 되는데 책은 또 집에 있다가 있다 보니까 네,
퇴근하고. 아. 음.
그래서 큐티를 하지 않는다.
네.
<laughs>
그래서 할, 할 때도 있고 막 못할 때도 있고.
지금, 지금 여기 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앉아있어요.
네.
아, 아,
그래서 열심히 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
아,
아, 아멘. 아, 할렐루야. 그럼 우리가 보통 이제 큐티를 가지고 어, 문제를 내요.
네.
보통 이제 예전에는 그 이행시 뭐 이런 거 했다가 요새는 약간 좀 형태를 바꿔서 이 본문 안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내는데 이제 맞추면은 어 이제 아주 훌륭한
네.
아주 훌륭한 선물을.
선물을. 욥기서에 보면은 욥의 친구들이 나옵니다.
네.
욥의 친구들. 그래서 욥과 논쟁을 하는 이 주된 이 세 사람이 나옵니다.
네.
세 사람이 나오는데 다음 중 이제 욥의 친구가 아닌 사람은 누구인가?
네.
오, 객관식이에요?
객관식입니다.
오,
사지선다형이에요. 일 번 엘리바스, 이 번 엘리후, 삼 번 빌닷, 사 번 소발. 다음 중 욥의 친구가 아닌 사람. 일 번 엘리바스, 이 번 엘리후, 삼 번 빌닷, 사 번 소발. 욥기서를 보다 보면 그래서 이 친구들이
네. 네. 이 번.
엘리후, 아 엘리후다.
네. 네.
아, 봐, 보니까 내가 봤는데 엘리바스, 빌닷, 소발 이런 애들 본 것 같아. 근데 엘리후는 아, 좀 익숙하지 않다.
네. 네. 그런 것 같습니다.
약간 원래 한번 뭐 바꿀 기회가 있기도 하는데.
아, 바꾸지 않겠습니다.
엘리후, 엘리후
아.
정답입니다. 와우.
드디어 저한테 문제를 풀어낸.
어, 맞았습니까?
<laughs>
네, 정답이에요. 엘리후는 욥기 후반 부분에 나오는 이 세, 이 욥, 욥과 친구들보다는 좀 더 어린 친구들로 나와서 친구로 나와가지고 이 욥과 욥의 친구들에게 이제 훈계하고 조언하는, 사실상 이 욥의 이 주제를 이야기하는 사람으로 나오는 사람이고 욥의 친구로 나오는 사람은 아닙니다.
네. 아, 네. 음.
나눠주시고 싶은 큐티가 있으면 나눠주시겠어요?
네. 이제 시월, 시월 큐티에 이십삼 일 토요일에 음, 저, 저, 저한테 이렇게 딱 와닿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십일 장 십팔 절.
십팔. 네.
자네는 이제 괜찮아질 것이네. 아직 희망이 있으니 말이야. 그래, 자신을 잘 추스르고 편히 쉬게 될 걸세. 이 부분입니다.
아, 이 부분이 어떻게?
어, 이 부분은 일단 그냥 보는 그 순간에 딱 마음이 이렇게 따뜻해졌어요.
음,
이게, 이게 이제 욥한테 하는 말이지만, 어, 저한테 이 말이, 말이 이제 와가, 와닿아가지고
음,
음, 좀 괜찮아질 거다.
네, 네,
희망이 있다. 마음을 잘 추스르고 해라.
네,
이 말이 그냥 내게 힘이 됐다.
네.
그렇죠. 감사합니다.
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성경을 볼 때도 너무 막 복잡하게 보지 말고 그냥 쓰여져 있는 그 하나의 문장이 그냥 내게 위로가 된다면은 좀 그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으신지도 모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
누군가는 약간 삐딱하게 본다면은 이 말 같은 경우에는 욥이 아니라 이제 소발이 한 말이고, 어, 소발의 말은 욥이 설득되지 않아요.
네.
욥이 받아들이는 말이 아니에요.
네.
그러니까 욥이 이 말을 듣고 어, 어디 그딴 말로 날 위로하려고 하느냐라는 식으로 이후에 이야기를 하죠.
음, 네.
그렇게 생각한다면 이 말 자체가 그렇게 뭐 권위가 있는 말처럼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긴 한데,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욥과 어떤 소발의 상황과는 상관없이 그냥 어떤 신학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따질 게 아니라 그냥 어떤 문장이 내게 다가온다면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.
네. 네.
그러니까 욥에 보면 되게 유명한 그 뭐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후는 창대하리라, 이 말도 보면은 막 논란이 많단 말이고, 이 말 자체가 어, 욥의 친구가 한 말이기 때문에 좀 의미 없는 말 아니냐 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그렇게 바라볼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
그리고 욥 자체가 물론 이제 욥이 의인이었지만은 욥이 의인이었다 이 말을 하고 싶은 책이 욥기서가 아니에요.
네.
욥 봐라 이렇게 대단하지, 그 말을 하고 싶었다면은 욥은 이 장으로 그냥 끝내야 되는 거예요. 이 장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욥의 이야기는 이 장에서 끝나요.
네.
이 이후에 무너져 있는 이 욥과 욥의 친구들 간의 정말 끊임없는 대화. 그러면서 왜 하나님은 내게 이러한 상황들을 보여주시는 건가? 차라리 차라리 하나님이 나한테 그냥 관심 안 가져주셨으면 좋았을 텐데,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욥과 그리고 어떻게든 욥을 설득시키려고 하는 친구들 사이 가운데서 어떤 이런 간극, 그러면서 설득되지 않는 욥. 어떻게 보면 신-, 내가 열심히 했다라고 하다 보면은 내가 열심히 있었다라는 게 내게 독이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욥도 좀 그런 상황이지 않았나 싶어요. 그러니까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라, 그러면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욥 입장에서는 내가 그동안 진짜 정직하게 살았는데 난 그것보다 더 정직하게 살 자신이 없는데 그럼 대체 뭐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나를 안 치시는 거냐.
네.
그리고 나는, 나는 자신 없다. 나한테 그런 위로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이런 상황 가운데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욥기서를 볼 때 오히려 아, 욥은 무조건 의로워 이렇게 봐버리면은 욥기서의 의미와 의도를 제대로 볼 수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이 친구들의 말 가운데 되게 좀 의미와 그러한 어떤 권면들을 제가 잘 받아들인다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다면은 아, 훌륭한, 훌륭한 의미인 거죠. 내 마음이 아직 욥처럼 막 그렇게 고난의 자리에 없거나 내 마음이 아직 좀 넉넉하니까 욥이 친구들의 조언도 받아들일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
네.
아무튼 그리고 아무튼 희망을 가지고 괜찮아질 거니까 힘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혹시 큐티를 아직도 고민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권면의 한마디를 하고 해주고 싶다면 혹시 해주고 싶은 말 있을까요?
아, 너무 그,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 저여가지고 제가
자신에게 뭔가 거울을 바라보면서 한다고 생각하면서
예.
왕년에 큐티를 정말 열심히 했을 때 어떤 좋았던 점이 뭐가 있었나 생각을 한번 해보면.
아,
음.
오, 진짜 힘이 돼요. 정말.
근데 왜 지금 열심히 안 하고 있어요?
그래서 지금 힘이 없습니다. 어, 힘이 되고, 음, 어, 정말, 음, <laughs> 제 뼈와 살이 되는 큐티를, 예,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약간 지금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하려고 지금 막
권면에서 <laughs>
아니, 아니, 진짜.
던지는 거예요?
아니, 여기다가 딱 이렇게 얘기를 해놓으면은 제 자신이 더,
아,
아, 그쵸.
더 지키지 않을까.
진심, 진심.
네, 진심입니다.
알겠습니다.
혹시 다음 큐티를 <laughs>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.
네. 아,
혹시 지목해주고 싶은,
뭐 이제 또 여기 한번 이 사람의 큐티가 궁금하다 그런 사람 있으면.
네, 궁금하다.
이제 곧, 곧 전역하는 한민 씨가 한번, 한민 씨가 그 군대에서는 큐티를 어떻게 했나 한번 알려주시면은 재밌지 않을까.
아, 어,
계속 얘기하지만 올해 청년부의 최대 목표는 말씀을 읽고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꼭 이 말씀을 읽고 삶에 적용하는 이 일에 함께 동참하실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희 청년부 뉴웨이커즈가 큐티를 열심히 하는 그날까지 저희 뉴웨이커즈 큐티 언니는 계속됩니다.
어? 계속 되는 거죠?
네.
우리 시즌 끝 아니죠?
시끝 아니죠. 근데 이제 사람이 바뀔 수 있습니다.